소리도 없이 어느새 다가온 계절처럼 개와 함께 사라져버린 그녀를 찾은 건 어느 완연한 봄날이었는데요.
저기 뭐 강아지가 한 마리 있거든요.
반가움도 잠시, 여느 견주와 조금 달라 보이는 그녀의 모습. 그저 지켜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저희 KBS 류수영의 동물TV라고 하는데 혹시 주아 씨 맞으세요?
아, 네, <laughs> 저요.
아, 서울에서 오신 그분 맞으세요?
아, 네네, 맞아요.
주아 씨와 인사부터 나눠보는데요.
저는 언니 따라 서울에서 같이 온 이희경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 같이 사시는 거예요?
아, 네, 저 수아 아빠예요.
아, <laughs> 그럼 엄마시고.
<laughs> 네. 맞아요.
아니 근데 지금 강아지한테 조금 과격한 행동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거예요?
보더콜리답게 활발한 성격의 반려견 수아. 어쩌면 앞서 본 과격한 행동이 수아를 위한 훈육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때였습니다.
아, 수아가 귀가 안 들려서 수어로 대화하고 있었어요.
아, 귀가 안 들려요?
네네.
모든 예상은 오해였는데요. 실은 그저 청각장애견 수아와의 대화였을 뿐이었죠. 지나가다 다른 개가 짖어도
짖는지도 몰라요.
아, 짖는지도 몰.
바로 옆에서 차가 지나가도 수아에게 세상은 적막 그 자체.
가만히 있지를 못했어요. 사실 집에 있는데도 뭐 본가에서 그래도 한 달은 같이 지냈는데도 불구하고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돌아다니고 잠도 사실은 뭐 두세 시간밖에 안 자고 얘가. 그래서 일부러 여행도 다녀보고 했는데 오히려 여행을 좀 다니니까 얘가 괜찮아지더라고요.
주아 씨는 연극 배우입니다. 하지만 수아를 만나 제주에 왔고 삶의 목표도 조금 달라졌다는데요. 연극 세계의 끝없는 경쟁과 코로나19로 인해 잠시 멈춘 현실에 지쳤던 그녀에게 작은 쉼표가 돼준 반려견 수아. 소리를 듣지 못하는 수아의 상처를 보듬으며 그 과정에서 주아 씨 역시 위안을 얻을 수 있었답니다.
30살 청춘이 머무는 작은 방. 이곳에서 친구의 수아까지 세 식구가 옹기종기 모여 산다는데요. 그들의 집이 유독 더 아담한 데엔 특별한 이유가 있답니다.
수아가 본가에 있을 때도 이제 집이 넓으니까 방이 너무 여러 개여서 계속 찾아다니더라고요, 사람들을. 그리고 자기가 안 보이는 이런 다른 공간들에 대해서 되게 불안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청각은 위험을 가장 빨리 감지할 수 있는 감각이지만 수아는 오로지 시각과 후각에만 의존해야 합니다. 그래서 수아에게 눈에 보이는 견주의 존재는 더 소중할 수밖에 없는데요. 주아 씨의 손짓과 눈빛은 오직 수아만을 위한 신호등입니다.
네, 계속 저래요.
뭐야, 여기서 기다렸어?
계속 기다렸어.
기다렸어?
다른 개보다 견주가 더 오랜 시간 함께해야 하는 청각장애견. 다시 그들만의 대화가 시작되는데요.
안 돼. 아, 근데 네가 말을 하면 의미가 있냐?
들을 수 없다고 마음으로 소통할 수만은 없는 법이죠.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몸짓 언어. 모든 일상에 이렇게 동작을 넣어 수아와 대화를 이어가는 겁니다.
응?
수아 요원, 신호 잘 접수됐나요?
저희는 주로 이제 핸드사인으로 수어를 이용해서 대화를 하고 있어요.
아,
네.
손으로 말한다 해서 붙여진 이름 수어. 하지만 사람이 쓰는 수어처럼 청각 장애견을 위한 공용 수어가 없는 게 현실인데요. 그래서 같은 동작에 대한 반응을 가르쳐서 계속 반복하면 그것이 곧 수아만을 위한 언어가 되는 겁니다. 기쁠 때 목소리가 커지듯 칭찬할 땐 더 많이 표현해야겠죠? 이 기세를 몰아 난이도를 좀 더 높여보기로 했습니다.
다 먹었어?
아니, 먹고 있어.
딸기도
알아듣는 거예요?
가.
지금 하는 건 엄지, 검지, 중지로 이동 지역을 정해주는 건데요.
그게 뭐예요?
문 닫으라는 건데 성격이 너무 급해서 문을 열더라고요, 이걸로.
어, 다시 한
문을 여닫는 신호였습니다. 제법인데요.
너무 잘했어.
다시. 다시. 수아가 제일 느리잖아.
이게 뭐예요?
아, 저희끼리 화이팅 하는 거. <laughs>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수아. 청각장애견 수아와의 첫 만남은 어땠을까요?
포인핸드를 보니까 수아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엔 이제 품종견이고 사실 그래서 귀가 안 들린다라는 글이 적혀 있었지만 입양을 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2주가 지났는데도 수아가 입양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락사 될 위기에 좀 처해 있었어요. 아, 사람들이 그냥 귀가 안 들린다라는 이유만으로 얘가 죽을 뻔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안타깝더라고요. 다른 강아지들이랑 다르지 않은데.
청각 상실보다 수아를 정말 힘들게 했던 건 사람들의 무관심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주아 씨는 세상에 작은 신호를 보내기로 했는데요.
근데 이거 하네스 위에 그 노란 리본은 뭐 장식품인가요? 뭐예요?
노란 리본 캠페인이라고 해서 이거 달고 다니면은 이제 사람들이 좀, 아, 이 강아지가 어떤 불편함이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게 해주는 장치예요.
예.
지금 몸이 아파요. 저는 낯선 사람이 무서워요. 지금은 혼자 있고 싶어요.
민감해서 아파서 낯선 사람과의 거리가 필요하다는 뜻을 담은 노란 리본 캠페인. 캐나다에서 시작해 지금은 40여 국에서 활용되는 이 캠페인은 수아 같은 친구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필요한 건 오직 작은 배려 하나뿐이겠죠?
수아가 없으면 살기가 어렵겠네요. 진짜 너무 정이 많이 들어서.
그래서 막 저희끼리는 아, 수아가 분리불안이 아니라 저희가 <laughs> 분리불안이라고.
조심스러운 마음만 함께한다면 수아도 다른 청각 장애견도 여느 개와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오히려 더 차분한 특성도 가진다는데요. 이렇게 얌전한 숙녀 수아도 들뜨게 하는 곳. 여기는 수아가 가장 좋아하는 반려견 운동장입니다.
왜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예요, 수아?
아, 너무 뛰어놀고 싶어가지고.
뛰어놀고 싶어.
<laughs> 네.
산책 많이 다녔잖아, 수아야.
자, 수아야, 한번 달려볼까? 그런데 수아는 어디 갔나요? 예상과는 다른 수아의 반응.
친구들을 본 수아는 멀리 운동장 가장자리만 돌고 도는데요. 친구의 관심에도 당황스러운 눈치입니다.
수아가 사실은 다른 강아지들이 놀자고 많이 와도 무시를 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노력하려고 여기 자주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차츰차츰 변화하고 있다는 수아.
어쩌면 다른 친구한테 불편함을 주지 않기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 충분히 에너지를 소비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다행히 수아가 보호자님한테 이제 마음을 열어서 처음에 비해서는 굉장히 보호자님이랑 같이 어울리는 것들이 나아졌는데 앞으로 가면 갈수록 저는 좀 더 기대하고 있어요.
네. 네.
누구나 마음을 여는 속도가 다르듯 지금 수아에게 필요한 건 기다림. 너무 애쓰지 않아도 그저 지켜만 봐준다면 수아도 차츰 마음을 열어갈 겁니다. 외출 후 집에서도 이어지는 특별 관리.
뭐 발라주시는 거예요?
아, 바셀린인데요.
예.
여기 그 발바닥 바셀린을 좀 발라주면 건조한 것도 <laughs> 덜하고 좀 말랑해진다고 해서 발라주고 있어요.
예. 야, 수아가 진짜 상처.
저희랑 그 이제 같이 살기 전에는 산책을 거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어린 시절 수아는 모든 행동이 과격한 아이였습니다. 경험해보지 못해 세상에 두려운 것도 많았던 수아. 그런 수아를 위해 주아 씨가 줄 수 있는 건 그저 작고 따뜻한 일상이었는데요. 더불어 수아와의 소통법을 연구해서 아픈 마음을 읽어주는 일이랍니다. 물론 지금도 이 노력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무는 거 안 돼 할 때 우리 무는 거 이거잖아.
아, 무는 거 안 돼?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외국에서는 목적어, 뭐 동사 이런 것들을 다 구분해서 가르치더라고요.
예.
그래서 수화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공부 중이에요.
수아의 수어 실력도 더 발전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가르치시는 게 뭐라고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물어 안 돼. 그러니까 물면 안 돼 이런 뜻이죠.
수어는 손동작뿐 아니라 표정도 중요합니다. 언어에 감정을 담아야 하니까요.
벌써 배운 거. <laughs> 오, 영탁.
혼신의 표정 연기가 전해진 걸까요? 벌써 성공?
오, 벌써 배운 거.
배운 단어는 어떤 사람이 하든 통해야 하는 거겠죠? 수아의 수어 실력 검증을 위해 제작진이 도전했습니다. 그런데 수아, 제작진은 본체만 채
이거 보질 않네.
아유, 안 해, 안 해, 안 해.
낯선 일을 거부하는 상황인데요.
아이고, 깜짝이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응? 응?
원래 출출할 땐 만사가 귀찮거든요. 간식의 힘이 필요한 이 순간 과연 수아의 반응은?
아이고.
수아야, 너의 영특함을 보여줘. 과연 수아는 다른 사람과도 소통이 가능할까요?
오.
성공한 김에 두 손까지 덥석. 이건 앞으로 수아가 다른 이들과도 어울릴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 건데요. 내친 김에 수어 단계를 하나 더 높여봤습니다. 손끝을 유심히 관찰하는 수아. 알듯 말듯 하더니 집으로 가 성공!
오.
이어서 문 닫기까지 시도해보는데
아니, 열어버리네. 닫아야지.
이 정도면 우리 수아 선방했습니다. 실력도 뽐냈으니 드디어 기다리던 식사 시간. 건강을 위한 영양제는 덤으로 얹고요. 바삐 허기를 채우는 수아. 가르치는 것만큼 배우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얘가 야채를 진짜 안 먹는데 무는 아삭아삭해서 너무 잘 먹더라고요.
강아지가 물을 네.
그래서 더울 때마다 조금씩 주고 있어요.
상대가 좋아하는 걸 찾는다는 건 그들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이 아닐까요? 주아 씨와 희경 씨, 두 사람만의 온전한 하루는 수아가 잠든 뒤 바로 이 시간부터 시작됩니다. 낮에는 수아를 보느라 미뤄둔 일부터 하나씩 처리해 가는데요.
아, 이 수아가 잠들어야 이제 컴퓨터 좀 하고 짬이 나나 봐요.
아, 아니요. 근데 지금 일하고 있는 거예요.
일을 한다고요?
<laughs> 네.
현재 번역 검수 일을 병행한다는 희경 씨.
꼭 지금 이 시간에 해야 돼요? 일을.
아, 근데 수아가 그래도 해가 있을 때 나가서 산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아가 어느 정도 좀 피곤하거나 잠이 들면은 그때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응. 네. 아, 원래 항상 이 수아가 잠들어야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수아가 두 사람에게 어떤 의미인지 모든 사람이 다 이해할 수는 없을 겁니다. 개를 위한 삶도 나를 위한 삶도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각자의 선택이니까요. 다만 낯선 제주 하늘 아래 함께 있어 두려울 게 없다면, 그리고 행복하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닐까요?
앞으로 수아랑 어떻게 살고 싶어요?
그냥 이대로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수아랑 같이 있으면서 가장 많이 어떻게 보면 위로? 위안이 되는 순간이 수아는 항상 조그만 거에 되게 행복해하거든요. 그냥 먹을 게 맛있고 산책하고 이게 저 친구의 전부라서 그냥 이대로만 계속 유지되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자, 사랑해. <laughs> 자, 이렇게만 살자. 알았지?